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문제, 흡진기 문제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질량이 천이백 킬로그램이고 고유진동수가 칠십 헤르츠인 기계에서 삼천오백 알피엠으로 작동할 때 기계가 심하게 진동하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진폭을 줄이기 위해서 사 킬로그램의 흡진기를 부착할 때 다음에 물음에 답하여라. 흡진기 강성 구하기, 가진력 크기가 주어졌을 때 흡진기 진폭 얼마로 제한되는지 뭐 갖다 구하라라고 하네요. 자, 근데 이런 문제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게 좋아. 자, 흡진기의 특징을 한번 설명해 줄게요. 흡진기. 흡진기는 백 퍼센트 일래. 자, 요렇게 바로 엠 원 기계가 있었다라고 한번 해보자. 이 기계에 대해서 여기 기계의 강성이 이분의 케이 원과 그다음 또 뭐 이분의 케이 원 이렇게 있겠지. 그 다음에 이쪽에 케이 투가 있을 것이고, 이렇게 흡진기가 대롱대롱 뭐 매달려 있는 형태라 보는 거야. 그치? 그쵸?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고. 자, 그 다음엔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자. 여기서 어차피 흡진기를 달아놓으면은 기계의 진폭이 영이 되잖아. 흡진기의 진폭만 보면 돼. 그 흡진기의 진폭은 분명히 이렇게 나오게 될 거야. 뭐 알아놓으면 좋겠지만 엑스 투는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 마이너스 엠 원 오메가 제곱 곱하기 케이 투 마이너스 엠 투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케이 투의 제곱 분의 그냥 케이 투 에프 제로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지. 이거는 개념 때 분명히 익혔어. 자, 이때 여러분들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지금 흡진기가 칠십 헤르츠에서 작동한 건지 삼천오백 알피엠으로 작동한 건지 이걸 봐야 된다 이거야. 자, 잘 들어. 항상 말하지만 흡진기의 고유진동수는 바로 기계의 작동 주파수와 같다라고 해야지 바로 기계의 진폭이 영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흡진기의 강성을 딱 구할 때 어떻게 잡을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오메가투라, 오메가투가 바로 흡진기의 고유진동수야. 연만은 루트 엠제곱분의 케이제곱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케이제곱은 얼마 돼야 돼요? 오메가투의 제곱 곱하기 엠 투 이렇게 서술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흡진기가 사 킬로그램이라며. 아, 사 킬로그램 넣고, 아, 여기다가 어 여기 아무 생각 없이 어, 칠십 헤르츠네. 그럼 이 파이 에프 해가지고 이 파이 곱하기 칠십 해놓고 제곱한다. 아, 그러면은 사 곱하기 칠십 곱하기 이 파이에 제곱하잖아. 그러면 아, 이거 칠, 칠, 삼, 칠, 칠, 육 뉴턴 per 미터로 나오네? 라고 하는 순간 틀린다.
아니 왜 틀렸는데요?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어. 자, 이 이 파이 곱하기 칠십이 작동 주파수야? 기계의 작동 주파수냐고? 얘는 기계의 고유 진동수지 기계의 작동 주파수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바로 뭐다? 오답이 되는 거라고. 이걸 쓰면 안 돼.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되는데요? 라고 하시는데, 자, 케이투는 오메가투의 제곱 곱하기 엠투인데 여기 나오는 이 오메가투는 바로 기계의 작동 주파수가 됩니다. 작동 주파수. 자, 기계가 삼천오백 알피엠으로 작동한다고 했지 기계의 가진 주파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연마 뭐야? 사 킬로그램 곱하기 삼천오백 알피엠이죠? 육십 세크분의 이 파이 라디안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 풀어주면 된다 이거지. 알겠지? 뭔 말인지. 이게 어렵냐? 쉽잖아. 여러분들 할 수 있잖아. 오십삼만 칠천삼백사십오 점 일이팔오 뉴턴 per 미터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바로 흡진기의 강성입니다. 얘가 바로 뭐라고? 흡진기 강성이라고. 이거 이해됐나? 열에 푸는 기다. 자, 다음은 가진력의 크기가 팔백오십 뉴턴인데 흡진기 진폭 얼마 되는지 한번 구해볼게요. 자, 지금 흡진기의 고유진동수가 기계의 작동 주파수와 같습니다. 그럼 이 말은 뭔 말일까라고 하시는데, 자, 보시면은 흡진기의 고유진동수가 기계의 작동 주파수와 같기 때문에 아, 오메가투는 루트 엠투분의 케이투로 서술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이 친구는 케이투는 오메가투의 제곱 곱하기 엠투가 돼야 되겠죠. 자, 근데 연마는 케이투 마이너스 엠투 오메가투의 제곱은 영이라고 놓을 수가 있는 거 아니야? 자, 흡진기의 고유진동수가 기계의 작동 주파수와 같네. 자, 얘가 흡진기의 고유진동수입니다. 오메가투. 근데 그게 작동 주파수 오메가와 같다고 놓을 수가 있겠죠. 얘가 흡진기의 고유 진동수가 될 것이고 이 친구가 기계의 가진 주파수가 되겠네요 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이 친구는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야 된다고 하는 거야? 케이 투 마이너스 엠 투 오메가 제곱 이퀄 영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다. 그쵸? 왜? 오메가 투가 결국 오메가니까. 자, 그러면은 이 엑스 투 진폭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케이 투 마이너스 엠 투 오메가 제곱이 영이기 때문에 아, 그럼 얘는 어떻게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까? 엑스 투는 마이너스 케이 투 제곱분의 케이 투 에프 제로가 돼야 되겠죠. 그치? 근데 얘 진폭이잖아. 진폭이기 때문에 저는 절대값을 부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케이 투분의 에프 제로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 그치? 자, 흡진기의 강성 얼마죠? 흡진기의 강성은 오, 삼, 칠, 삼, 사, 오 점 일 이 팔 오 뉴턴 per 미터. 가진력 얼만데? 팔백오십 뉴턴. 이렇게 박아버리면은 여기에 흡진기의 뭐야? 흡진기의 진폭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다, 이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일 점 오 팔 일 팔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의 미터가 되기 때문에 아, 일 점 오 팔 일 팔 오 밀리미터 이렇게 흡진기의 진폭이 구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흡진기 문제 하나 풀어봤어요.